Hello. 10시 45분. 저는 수업이 항상 밤에 있어요. 직장인 분들 수업이다 보니까 7시 이후에 수업을 하고 집에 오면 이렇게 11시 막 이렇게 시간이 흘러 있어요. 너무 빨리 자고 싶어요. 저는 학교 다닐 때도 9시에 자던 사람이에요. 그러던 제가 이렇게 11시에 퇴근을 해서 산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밤이 되면 너무너무 씻고 싶지가 않아요. 정말 원스텝으로 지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렌징 티슈를 사왔어요. 비페스타 여기 되게 유명하잖아요. 솔직히 이 비페스타 클렌징 티슈 안 들어본 사람 이 세상에 없다. 이 세상에 비페스타 안 들어본 사람 내 채널에 있으면 오늘부터 들어봐. 여기 진짜 유명해. 제가 오늘 아이라인까지 아주 꼼꼼하게 그리고 가고 이 입술도 절대 지워지지 않는 디올의 이 립스틱을 바르고 갔거든요. 진짜 저 립스틱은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몇 시간을 나가서 말을 몇 시간을 하고 왔거든요. 그런데도 입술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제가 이 콘텐츠를 위해서 피부를 희생할 수 있는데 진짜 어디까지 희생을 못하겠냐면 세안을 하지 않는 것까지는 제가 못하겠는 거예요. 저는 술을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세수를 안 하고 잔 적이 거의 없어요. 정말 이것만 닦고 세수를 안 하는 건 저에게 너무 힘든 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하고 다 마지막으로 이걸로 한번 닦아줄 거예요. 물 세안은 안 하되 대신에 클렌징 티슈로 닦고 이 클렌징 워터로 한 번 더 닦게 해주세요. 제발요. 저 그거까지 못하게 하시면 일단 후기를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너무 찝찝하면 클렌징 워터로 닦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세상 너무 박박하게 살 필요 없잖아요. 비페스타 먼저 리뷰해보겠습니다. 아, 충분히 적셔져 있어요. 되게 촉촉하다. 기본 물티슈에 들어가는 물의 양보다 훨씬 더 완전 촉촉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비슷하죠? 피부에 붉은기를 가리는 정도지 저는 근데 변장 수준으로 화장을 하진 않아요. 이 정도 할까? <laughs> 눈을 한번 닦아볼게요. 어? 되게 잘 지워진다. 여기 눈 닦은 거 보이세요? 되게 잘 지워진다. 와, 진짜 깨끗하게 지워져요. 이렇게 깨끗하게 다 지워져요. 제가 그래서 오늘 이거 찍는다고 펄까지 바르고 갔거든요. 근데 하나로 지우기엔 제 얼굴이 좀 큰가 봐요. 두 장 쓸게요. 제가 웬만하면 한 장으로 끝내려고 했거든요. 한 장으로 끝내기에 내 얼굴이 커. 근데 여러 번 닦으면 자극적이긴 하다. 이 상태에서 이니스프리의 그린티 세럼. 아, 저는 피부에 막 뭐가 많이 닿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세수할 때 말고는 피부에 손도 잘 안 대요, 사실. 근데 이렇게 클렌징 티슈로 닦으니까 자극적인 느낌이 바로 확 들어요. 저는 매일매일 씻기 싫어서 매일매일 씻기에 좋은 제품을 찾으려고 지금 이걸 한 거거든요.
근데 진짜 명확하게 하려면 클렌징 워터만 하고 바로 자야 되는데, 그쵸? 보통 이거 클렌징 티슈 쓰시는 분들은 다 그냥 술 먹고 잠잘라고 이거 사는 거잖아요. 이게 요즘에 엄청 광고하고 있는 바이오힐보의 탄력 크림이거든요? 광고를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그냥 무난한 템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 탄력 크림이 엄청 꾸덕해요. 저는 그런 얘기를 그 어떤 영상에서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걸 처음에 쓰시면요, 피부가 진짜 꾸덕해져요. 뻑뻑해서 이 화장품이 안 펴져요. 처음에 진짜 좀 당황스러워서 이걸 어떻게 써야 되지? 라는 거에 대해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완전 밤이에요. 피부에서 약간 겉도는 느낌이 들어서 그냥 이거 단독으로 쓰려면 엄청 이거를 문대줘서 흡수를 엄청 시켜줘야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들었던 생각이 아, 얘의 점도를 좀 낮춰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 집에 남은 이 더 하르나이 진짜 요만큼 남았거든요. 요만큼 남아있는 거를 살짝 짜서 섞어서 썼는데 훨씬 묽어지니까 사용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꾸덕하다는 걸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줘? 그냥 피부가 탱탱하다고만 얘기하지 이게 너무너무 꾸덕해서 좀 처음에 당황스럽다라는 얘기를 아무도 안 해줘. 넓게 펴놓고 진짜 조금만 발라서 이거를 퍼트려요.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하지 한 번에 그냥 꾸덕한 이 제형을 그냥 팍 얹으니까 막 피부가 계속 겉돌더라고요. 근데 보습력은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왜 이게 탄력 크림인지 알겠어. 그리고 피부가 좀 짱짱해진 게 딱 느껴져요. 이 꾸덕함을 왜 얘기를 안 해주냐고. 아, 배고파. 요즘에 왜 이렇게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지 모르겠어요. 이거 하나 먹고 우리 헤어질까요? 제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칼로리 밸런스가 카카오 맛이 나왔거든요. 진짜 핵 맛있어요. 근데 이게 CU에서밖에 안 팔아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예전에 CU 물류창고 알바 갔었을 때 이게 겁나게 팔렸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 도대체 뭔데 왜 이렇게 잘 팔려? 이러고서 제가 이거를 찾으려고 동네 마트랑 마트는 다 갔는데 마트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 진짜 맛있어요. 이게 그냥 칼로리 밸런스 맛도 아닌 게 초콜릿 맛도 아닌데 뭔가 그 중독적인 맛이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오, 진짜 너무 맛있다. 저는 내일 또 언니랑 여행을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자야 돼요. 그러면 우리 내일 지울 때 만나요. Hi. <laughs> 12월 7일 다음 날이고요. 오늘은 좀 진하게 안 해서 그런가? 화장을 안 한 것 같이 보이실 수 있는데 화장을 했어요. 너무 화장 안 한 쌩얼 같죠? 요 티슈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마지막에 미지근한 물 또는 폼으로 깨끗이 씻어내라고 나와 있어요.
네오젠이 과거에 클렌징 관련해서 좀 강했잖아요. 그래서 이 클렌징 워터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데 얘는 진짜 오일인가 봐요. 근데 이게 적셔져 있는 느낌이 안 들어요. 지워볼게요, 먼저. 닦이긴 닦이거든요? 얘만 쓰고 세수 안 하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퍼석퍼석한 느낌이 들어요. 죄송해요, 네오젠. 약간 이 촉촉한 오일감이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닦으면 얘가 너무 맹자 같아요. 패드를 두 개를 가득 차도록 이렇게 화장을 닦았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하나도 안 닦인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그래서 패드가 안 좋다긴 보단 저에게 저런 텍스처는 조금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오늘은 세수 안 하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죠? 거의 다시 저의 피부에 묻어있던 남은 잔여물도 다 다시 벗겨졌어요. 제가 오일이 강한 제품을 쓰면 눈에 이물감이 엄청 들거든요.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laughs> Hello. 아니 분명히 거울로 볼 때 얼굴이 작아 보여가지고 머리를 반묶음을 한 건데 왜 화면을 켜니까 얼굴이 커 보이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요걸 리뷰하려고 합니다. 올리브영에서 클렌징의 대세 중에 대세인 마녀공장에서 나온 클렌징 패드고요. 아우, 저는 이런 걸 뜯을 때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laughs> 세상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도 난 이런 걸 뜯을 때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네, 약간 잘 안 뜯겨지네요. 마녀공장. 뜯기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약간 지저분해요. 제가 또 이런 거 조금 볼 수가 없거든요. 얘는 근데 되게 촉촉하게 뭐가 많이 적셔져 있는 타입이네요. 근데 얘는 진짜 한 번에 쓱쓱 바를 때마다 싹싹 지워진다. 눈 이런 데는 조금 기다렸다가 지우는 게 여러분들 좋아요. 패드가 조금 더 큰 편이에요. 네오젠보다는 조금 더 큰 편이라서 보면 얼굴을 조금 다 가리죠, 볼을. 이건 얘의 단점이면서 제 신체적인 특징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 이게 눈에 들어가니까 굉장히 그 오일감이 진하네요. 그 마녀공장 클렌징 오일을 쓸 때도 눈가에 대고 나면 약간 눈에 그 오일감이 남는 게 느껴졌거든요. 제가 눈에 되게 예민해요. 그 눈에 조금 상처가 많은 편이어가지고 눈에 좀 이물감이 들면 그게 바로 딱 느껴지거든요. 근데 얘는 딱 눈에 들어가면 그 이물감이 엄청 돌아요. 그래서 얘는 눈 지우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눈이 너무 불편해요. 일단 씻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세수를 하고 왔는데요. 다크서클이 굉장히 심하네요. <laughs> 그 오일감이 너무 강해서 클렌징 폼으로 닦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미끄덩한 느낌이 계속 남아있어가지고 그냥 어느 정도만 닦고 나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냥 클렌징 워터로 다시 한번 깨끗하게 그냥 닦아버리려고 나와서 닦는데 약간 그 오일감이 너무 센 제품들을 저는 별로 선호하지를 않아가지고 그래서 저한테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 혹시나 오일감이 있는 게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패드. 국내에 클렌징 티슈에 대한 소비가 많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클렌징으로 아무리 유명한 회사라 하더라도 이 클렌징 티슈에 대해서 많이 개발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원스텝 그냥 클렌징 패드를 원한다면 비페스타 말고는 다른 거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술 먹고 들어와서 원스텝으로 지울 수 있는 건 없어요. <laughs> 여러분 술 먹으면 세수하세요. <laughs> 차라리 이런 클렌징 패드를 사는 것보다 토너팩 가지고 화장 지우는 게 훨씬 더 깔끔하고 상큼할 것 같아요. 이런 토너팩도 사실상 화장품은 잘 지워지거든요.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